안녕하세요, 콩콩아저씨입니다. 이번 영상은 극 초반 파밍 장소 파밍용 추천 디지몬 영상입니다. 앞전 영상에서 추천한 장소에서 이 디지몬으로 렙업 파밍을 하면 좀 더 빠르게 파밍 노가다를 할 수 있습니다. 해당 디지몬은 총 2마리인데 임프몬과 브이몬입니다. 임프몬의 스페셜 스킬인 서몬은 크리사리몬에게 큰 데미지를 주고 어느 정도 키워두면 한 방에 잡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좋습니다. 두 번째 브이몬은 어느 정도 키우면 루나틱 게이트로 배우게 되는데 이 공격이 광역기라 머쉬몬과 텐타몬 쪽 파밍을 빠르게 처리하는 데 좋습니다.
やるんだ。
파밍하는 영상을 보시면 빠르게 처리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렙업 파밍을 진행하면서 추천드린 V몬과 임프몬의 축적치 공격력을 먼저 올리는 쪽을 강추하는데
いいぞ。
그 이유는 최종 공격력이 어느 정도 높은 수치까지 올라가면 디지 어택만으로 빠르게 가능한 수준까지 가기 때문에 이후 다른 디지몬 렙업 및 성장 파밍을 더 빠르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.
そこだ。いいぞ。
본편부터 진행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추천 디지몬으로 어느 정도 성장시켜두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すまない。みんな。